안녕하십니까. 저는 행정학과 14학번 김석용이라고 합니다. 제가 이 수업을 듣게 된 이유는 저의 말이 두서없고 논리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. 사람에게 있어 소통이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인간은 혼자 살아갈 수 없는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입니다. 그 가운데서 자신의 의견을 전달하는 데 있어 말이 두서가 없고 논리가 없을 경우 상대방이 자신의 의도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수업을 통해서 저의 논리 함양과 또한 말을 더듬지 않는 그러한 기술들의 습득을 통하여서 더욱더 원활한 상호 의사소통을 하고자 합니다. 또한 전 이번 학기 학군단 생활을 시작합니다. 장교로서의 길을 걷고자 하는데요. 임관을 하여 병사들과 생활할 때 저의 명령이 명확하지 않고 또한 납득이 가지 않는다면 병사들에게 있어 그것은 큰 문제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. 저의 목표는 존경받는 장교가 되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한 학기 더욱더 수업을 열심히 들어서 논리적으로 말할 수 있는, 또한 명확히 자신의 뜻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